다이어터의 삶은 힘들다. 먹고 싶은 것도 참아야 하고, 먹고 싶은 것도 참아야 하고, 게다가 먹고 싶은 것도 참아야 한다. 이런 나를 자꾸 거슬리게 하는 게 있다. 바로 크릴오일. 월요일 오전 실시간 검색어에 꼭 올라있고 페이스북 광고도 진짜 많이 나온다. 심지어 우리 엄마가 보는 건강 프로그램에도 막 나온다. 내가 보기엔 다 구라 같은데. 배고픈 다이어터의 심기를 자꾸 건드린다. 마침 엄마가 샀길래 광고와 건강 프로그램에 나오는 내용이 진짜인지 똑같이 실험해보기로 했다. 엄마 미안해. 크릴오일은 말 그대로 크릴새우에서 추출한 오일이다. 크릴새우는 남극새우라고 불리는데 사실 새우는 아니고 플랑크톤의 일종이다. 그냥 새우처럼 생겨서 크릴새우라고 부른다고 한다. 크릴오일이 인기를 얻기 전까지 크릴새우는 낚시 미끼 정도로만 사용될 뿐 사람이 먹거나 하지는 않았다. 이렇게 인기 없던 크릴새우가 갑자기 인기를 얻게 된 이유는 크릴새우에 풍부하다는 인지질 성분 때문이다. 새우 속 인지질이 체내 지방 배출을 도와 다이어트에 도움을 준다는 것이다. 그런데 사실 인지질은 꼭 크릴새우가 아니더라도 다른 음식에도 많이 들어있다. 특히 우리가 많이 먹는 달걀 노른자는 인지질이 풍부한 식품 중 하나다. 근데 인지질이 지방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다이어트 할 때 왜 달걀 흰자만 먹으라고 하는 거지? TV 프로그램이나 광고에서는 크릴오일의 이 인지질 때문에 다이어트 특효약인 것처럼 소개하던데 이런 광고 저만 본 거 아니죠? 진짜 말도 안 되지 않아요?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직접 실험해봤다. 크릴오일의 자랑거리 두 가지, 물과 잘 섞인다는 것과 지방을 녹인다는 것. 먼저 물과 잘 섞이는지 광고에서처럼 찬물에 넣고 잘 휘저어봤다. 일단 섞이긴 한다. 막 섞은 직후에는 물과 잘 섞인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흐르자 다시 기름과 물로 분리됐다. 그도 그럴 것이 인지질은 친수성을 띠긴 하지만 물에 완전히 녹지는 않는 기름이다. 잘게 분산될 뿐 물과 완전히 섞인 게 아니다. 시간을 두고 보면 다시 나뉘게 되어 있다. 게다가 애초에 물에 이 정도로 섞이려면 이렇게 많이 저어줘야 되는데 이미 몸 안에 들어간 걸 어떻게 섞지? Twerking 5만 번 하면 섞일 수도 있겠다. 두 번째, 기름을 와르르 녹여버리는 크릴오일. 이건 뭐 크릴오일뿐 아니라 다이어트 보조제 광고에는 꼭 등장하는 실험이다. 하얗게 굳은 돼지기름 위에 캡슐에서 짜낸 크릴오일을 부어봤다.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기름은 녹아내리지 않았다. 광고에서는 30분이면 녹아내리던데. 이게 뭐람? 내가 실험을 잘못했나 싶어서 광고 영상을 다시 유심히 봤다.
그런데 광고 속 크릴오일은 내가 갖고 있는 크릴오일과 약간 달랐다. 내 건 이렇게 찐득찐득한데 광고 속에선 주르륵 물처럼 흐른다. 여기엔 어떤 트릭이 있는 것 같다. 동물성 기름은 식물성 기름과 다르게 저온에선 고체가 된다. 식용유는 실온에서도 쭉쭉 잘 짜지는데 버터는 네모네모한 이유다. 돼지기름도 그렇다. 새우에서 나온 기름도 그렇다. 광고 속 크릴오일이 물처럼 주르륵 흘러내린 이유는 아마도 주변 온도가 올라갔거나 오일을 직접 가열했기 때문일 것이다. 돼지기름은 크릴새우 속 인지질을 만나 분해된 게 아니라 단지 따뜻해서 녹아내린 것이다. 광고와 같은 방법으로 다시 실험을 해보니 비슷한 결과가 나왔다. 근데 진짜 광고에서처럼 지방이 30-40분 만에 녹아내린다면 크릴오일을 먹고 한두 시간이면 살이 쭉쭉 빠진다는 말인데 이건 뭐 과장 광고를 넘어서 상식 파괴 광고 아닌지. 뭐 아무튼 광고만 과장한 걸 수도 있으니까 크릴오일이 다이어트 효과가 있기는 한 건지 약사에게 물어봤다.
인지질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인지질은 실은 뇌막에 잘 존재하니까 뇌에 도움이 되기는 하는데 다이어트에 직접적으로 어떻게 연관이 있는지는 섭취하는 걸로는 실은 혈관 속에 있는 지방에 좀 작용해서 오메가3처럼 이렇게 혈관 밖으로 배출하는 걸 돕기 때문에 근육이나 피하 지방이랑은 크게 상관이 없다고는 해요. 그래서 먹는 것만으로 체중 감량 효과는 꽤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얘가 건강기능식품은 아니고 그냥 식품이더라고요. 그런 것들은 좀 허가 기준이 되게 쉬워요. 건강기능식품에 비해서 여러 가지 기준이 좀 낮기 때문에 잘 살펴서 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현재 판매되고 있는 크릴오일 제품들은 알약 형태지만 제품 분류는 식품으로 되어 있다. 광고에서도 엄청난 효과가 있는 것처럼 소개하고 있고 먹을 때마다 다이어트 보조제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겠지만 당신이 먹고 있는 건 그냥 새우 기름이다. 그냥 위장에 비싼 기름칠한다고 생각하자. 너무 기대하면 실망할 수도 있으니까. 아, 엄마 또 뭘 산 거야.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프랜차이즈 음식점들의 지점별 퀄리티 차이가 있다는 의혹 의뢰가 들어와 취재하고 있다. 여러분이 먹어봤던 프랜차이즈 중 지점별 차이가 심했던 브랜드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